네, 안녕하세요. 박배입니다. 이런 식으로 인사드리는 건 또 처음이네요. 다들 지금 삶에 만족하시고 사시나요? 요즘 많은 고민이 저에게도 있습니다. 박배는 이런 고민을 어떻게 헤쳐나가고 있는지, 그래서 요즘은 무엇을 하고 사는지 제 일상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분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영상을 전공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를 뽐내고 자신을 표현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교내 행사에서 사회도 보고 힙합 공연도 했었죠. 슬슬 장래에 대해서 고민할 때쯤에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적당한 직업이 뭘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방송 피디가 저의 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대학교 입학하고 방송 공부를 하게 되면서 해소되지 않는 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이게 나에게 있어 최선의 직업인가? 이런 의심들이 마음속에서 계속 꿈틀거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모르고 있었죠. 그냥 막연하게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그러다 군대를 전역하고 문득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과연 나에게 백억이 있다면 계속 방송 일을 할까? 저는 쉽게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저는 다짐했습니다. 내가 단순하게 재미있어하는 것들을 모조리 한번 다 해보자. 그래서 연말 휴일과 크리스마스에도 쉬지 않고 쿠팡 물류창고에서 알바도 해보고, 그리고 그 돈으로 컴퓨터를 사서 미디 작곡 공부도 열심히 해보았습니다. 그러다가 하게 된 것이 바로 유튜브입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유튜브를 하는 동안 내가 한 가지에 이렇게 깊게 몰입할 수 있구나. 유튜브 채널을 키워보려 밤새 고민도 해보고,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새벽까지 편집도 해보고, 그 유튜브에 몰입한 순간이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진정하게 좋아하는 나를 위한 일을 해야겠다. 직업은 무조건 내가 사랑하고 즐길 수 있는 것으로 삼아야 한다. 사실 중학교부터 이것이 저의 모토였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중고등학교 때 정말 하고 싶었던 꿈 두 번이나 이상한 합리화를 하면서 포기했습니다. 미래가 없는 직업이다. 돈을 많이 못 벌 것이다. 이러한 변명을 하면서 도전을 피했죠. 이것이 제 인생에서의 가장 큰 후회입니다. 이제는 타협하지 않고 다시는 후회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유튜브를 쉬면서 제가 관심 있는 분야를 찾았습니다. 저는 현재 일을 하면서 심리와 마케팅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리고 제가 주인이 될 수 있는 일을 연구하고 찾으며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 네, 끝으로 맨날 박배 보고 싶다, 언제 오냐 이렇게 찡찡거리는 박배 유튜브 구독자분들 맨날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 뿅뿅뿅.